오늘 증거드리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제목은 약속을 받은 자와 받지 못한 자입니다. 약속을 받은 자와 받지 못한 자. 약속이 무엇입니까? 약속이란 다른 사람과 앞으로의 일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약속의 대표적인 약속이 성경으로서 구약과 신약의 말씀이죠. 본문에서 약속한 자녀 이삭이 등장합니다. 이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오 절을 보시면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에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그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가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오늘 증거할 약속받은 자와 약속받지 못한 자에 관한 내용으로 이십팔 절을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하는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이삭은 약속의 자녀로서 이삭이 낳은 경륜을 따라 나온 자만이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가 될 수 있는데, 이 성령을 따라서 나온 자, 즉 약속의 자녀가 육체를 따라 핍박받는 것은 옛날에도 있고 지금도 있고 현재도 있습니다. 삼십 절을 보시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라고 했으니 약속을 받지 못한 자는 내어 쫓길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성경이 응하기 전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겠지만은 말씀이 응한 때, 즉 실상으로 드러날 때는 무서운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천지는 없어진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될 때 계집종의 아들, 즉 육체를 따라난 자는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 약속으로 난 자, 더불어 결단코 유업을 얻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계집종의 아들은 누구이며 자유한 자의 여자의 아들은 누구입니까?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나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아 낳았으니라. 이것이 비유니 이 여자는 두 언약이라. 계집종의 아들 하갈로부터 나온 이스마엘이요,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은 사라로부터 나온 이삭입니다. 즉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삭을 낳은 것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정녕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라. 이 사건은 구약 시대의 실상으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왜, 무엇 때문에 신약에 와서 다시 기록이 되어 있으며 이 실상의 사건을 왜 비유의 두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겠습니까? 여기는 종말의 비밀이 감춰져 있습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보게 되면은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뭇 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기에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적으로는 이스라엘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지만은 영적으로는 이스라엘 자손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리스도께서 속한 자는 누구라도 아브라함의 자손, 곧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증거하는 말씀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다 유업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 중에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 즉 약속으로, 약속대로 선택함을 받은 자만이 아브라함의 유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두 아들 중 종이냐 아들이냐 어디에 해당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구약에 있었던 실상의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의 두 아들 속에 베푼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사실과 실상으로 깨우침을 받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은 지금에 있는 이스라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즉 하갈은 사실 시내산에서 나온 게 아니라 시내산으로 쫓겨난 자입니다. 그런데 왜 시내산으로부터 나왔다고 하였겠습니까? 시내산에서 나온 것은 모세의 십계명, 곧 율법입니다. 이것은 하갈을 비유한 말씀으로 하갈이 종인 것 같이 율법과 십계명의 법은 종의 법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주인, 곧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모르면 종인 것입니다. 주의 종들이 아들이 될 수 없다는 것은 주인 곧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십팔 절을 보시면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어라, 너희 소경들아 밝히 보라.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같이 귀머거리겠느냐? 누가 나와 친한 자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 곧 세상적 학문으로 볼지라도 유의치 아니하며, 즉 하나, 참 하나님의 뜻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 것을 듣는 기도 귀에 밝아도 진리의 말씀에 귀를 막고 듣지 아니하는도다라고 주의 종들의 어리석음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종은 언젠가는 쫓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오 절을 보시면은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시내산으로부터 나온 종 하갈의 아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긴 하지만 육체 곧 율법 십계명을 따라 낳기 때문에 종의 반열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외모적으로 보며 육신적으로 판단합니다만 십계명과 율법에 속한 종의 족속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예루살렘을 문자적인 지명적인 예루살렘으로 말하는 자들은 다 하갈의 족속을 말합니다. 저 예루살렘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스가랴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시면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아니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셨다 하다. 스가랴 팔 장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백성들을 동서로부터 불러 모아 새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에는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의 어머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위에 있는 예루살렘에 대하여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 절에 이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그렇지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쳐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은 사라는 멸시와 수모를 당하는 홀로 된 여인이었으나 후에 약속으로 아들을 가졌고 하갈은 임신을 함으로 남편 있는 여인이었으나 육체를 따라는 자이므로 하나님의 자녀의 숫자에 쳐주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도 예수를 믿는 하갈의 족, 예, 오늘날 예수를 믿는 하갈의 족속, 즉 율법을 통해 구원을 받으려는 족속, 종의 족속은 아무리 많은 숫자가 있어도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육체가 없기 때문에 친히 십자가를 지심으로 새로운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러한 약속을 주신 지 이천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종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스스로 주의 종으로 자처함으로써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모르는 성경에는 무지한 자들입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을 보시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이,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약속을 받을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새벽기도다, 금요철야다 많은 집회와 예배에 참석하며 나는 구원받은 자요, 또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또 구원받을 자라고 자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자들은 아직 육체로 난 자들이며 약속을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실로인 사명자들은 웬 은혜요 축복입니까? 총회장 목사님을 통하여 배워서 알고 깨우쳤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받은 은혜와 감사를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신명을 다하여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명자들이 되시길 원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